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밴드 딕펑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주 경사스러운 날이에요, 여러분. 그죠? 아, 되게 많다, 근데. 되게 많아. 예. 저쪽, 그래. 맞아. 이랬어. 그때 옛날에. 아, 추억이 막 돋네, 돋아. 자, 여러분, 오늘 FB 버드형 프리버드 20주년 축하 공연입니다. 네, 너무 경사스러운 날이죠? 네. 저희가 그 중에 한 8년 정도를 같이 했네요. 20주년에서. 네. 뭐, 많은 분들이 방송이나 아니면 어디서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저희가 처음 공연을 해준 데가 FB, 버드 형님이 저희 처음으로 해주셔가지고, 그때는 이제 이곳은 아니었고요. 이름은 FB였는데 다른 곳에, 그때 어디였지?
그때가 지금 저기 상상마당 근처에 있는 호바 있잖아요. 거기 지하였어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진짜요?
네.
근데 그 저희 멤버 아니셨어요?
아, 안 해주셨어요?
아니, 위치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
아, 맞아. 그 골드2, 맞아.
골드?
골드2 그 지하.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거기야, 거기.
뭐 아무튼 네, 그쪽이었고 그러다 한 번 더 옮기셨죠?
어.
그 저쪽 합정동에 또 옮기셨다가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슈퍼스타 K 하기 전에 이곳으로 옮기셔서 저희가 아마 거의 마지막 공연도 아마 여기서 하고 슈스케를
맞아. 여기로. 네. 네, 하고 이제 갔죠. 그리고 슈스케 할 때도 이제 여기 와서, 그때 이제 슈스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버드 형님도 그때 잠깐 나오시고, 인자한 미소를 띄우시면서 나오시고, 저희가 여기서 공연도 하고, 현우 아버지를 여기서 만났네.
아, 맞아.
아, <laughs> 맞아, 맞아. 가람이네 아버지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맞네, 맞네. 그래서 현우 여기서 짜고 막.
너도 짰잖아, 그때.
아, 여기선 안 짰지, 난.
어?
난 여기선 안 짰지.
어디서 짰어?
난 생방 중에 짰지. 노래하다 짰지.
아니 그때 생방 중에 재영이도 짰는데 사람들이 몰라요.
난 몰래 짰어.
예.
근데 되게 웃겨요. 옆에서 그 같이 갈까 보면은 저는 이제 이미 그 전에 터져 있었고, 이제 땡기잖아요. 그러니까 아웃으로 빠지는데, 그때 재영이가
아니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억누로 이제 올라오는 감정 억누로.
이렇게 하고 있던데?
그리고 이제 딱 공연 그 곡이 끝나고 이제 다 얼려대고
진짜 그때 이제, 이건 이제 그 백스테이지 얘기라 아마 다 모르실 텐데, 끝나고 진짜 울었어요.
막 악기 챙기고 막.
그러니까 그 노래 끝나고 들어가면서 진짜 울었어요. 계속.
근데 이제 그때는 저희는 밴드라서 자기 악기랑 이거 다 자기가 챙겨야 되거든요.
맞아. 백스테이지 가서 더 울고 막 이제 그랬었죠.
아무튼 그때 컨셉이 이제 저희 그 클럽 공연하는 그런 거였잖아요, 약간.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때 이제 고백이라는 거였어.
아, 그랬나요?
고백. 네, 고백에서 마지막에 고백 부르고 정말
그랬군요.
획일화된 노래.
근데 당신들은 막 울고 그랬을 때 저는 얼마나
주제가 고백이라.
욕하신 거예요?
아니 방송용 멘트를 걸러서 얘기하네.
네.
이거 방송 아니잖아요. 똥줄 탔어요, 저는 그때 와서.
그때 아세요? 현우? 페달이 안 나와, 안 되고 반대로 먹혔지, 반대로.
아니, 안 돼. 반대로 먹은 거예요.
예. 밟아야 sustain이 아니라.
근데 그게 리허설 때는 제대로 나왔는데 그게 이제 반대로, 제가 지금 자세가 거만할 수도 있는데 이게 제일 저한테 지금 적합한 자세인 것 같아서.
그지.
네, 근데 그 반대로 먹은 거예요. 그 페달이. 어떻게 해요? 생방인데 다시 할게요 이럴 수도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온갖 집중을 해서 제가 원래는 이제 되게 여유 있게 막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 나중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쳐요.
응.
이런 식으로 쳐가지고.
근데 그게 그냥 뭐 그러니까 만약에 그런 거를 잘 모르신다면 그게 뭐 별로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냥
아, 그래요? 근데 그걸 또 멋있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멋있습니다, 당신.
고마워요.
뭐 그런 그 곡을 할 때 그런 사정이 있었네요.
이적 형님은 바로 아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건반 그 고장 나셨냐고.
예전에 그때 저희가 그 어디 손현재 씨랑 뭐 같이 한 건 아니고 따로 따로 했지만 아무튼 그런 날에 이제 그 이적 선생님 계셔가지고 형님 계셔가지고 만나자마자 그 얘기를 딱 하시더라고요.
손현지 씨 갈라쇼 갈라쇼.
그때 건반 안 나왔죠. 먼저. 네. 현우가 안도의 한숨을 이렇게 딱 쉬었죠.
아, 맞아요. 쪽팔렸거든요, 사실 그때.
다들 이렇게 그 곡에 대한 사연이 있네요. 박가람 씨 뭐
저는 마지막에 어깨동무하는데 둘이 양옆에서 짜가지고 되게 웃음 참느라 힘들었어요.
그때 우는 게 신의 한 수였지. 잘 울었어 그냥 아주. 지금 생각해도 잘 울었어. 아, 다음 곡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센에 아예 안 짰거든요.
진짜
네, 그래서 이 스포츠도 그냥 위에서 차에서 첫 곡만 정하자 해서 이거 한 거고.
정한지 몰랐어요. 저 무대 위에서 물어봤어요. 뭐야? 네.
아, 이번 곡 뭐하지? 아, 덥죠? 여러분. 한강에서 놀아요, 그럼. 이번 곡. 네. 맞아, 거울이 있었거든요, 여기 원래 뒤에. 그래서 맨날 노래하면은
아, 계속 계속 서 있으세요. 딱 저를 가려주셔가지고.
제가 딱 보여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맨날 머리 만지던 기억이 나네. 저거를 보면서.
할게요.
네.
그래. 저는 건반 소리 조금만 줄여주세요. 네. 건반 너무 크지 않아? 그렇습니다. 아, 제가 저 사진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저 사진이 아직도 붙어있네요. 제가 맨날 되게 좋았어. 옛날에도 붙어있었거든요, 저거. 다 그대로 붙어있어. 이것도 이제 그대로 붙어있고, 이거 여기 있는 거. 로맨틱 펀치 없었는데 생겼네.
그래도 버드 형님이 저희가 딕펑스 만들고 처음으로 한 단독 콘서트 포스터 있잖아요. 저거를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저희가 올 때마다 붙이시는 건지 아니면 저게 원래 계속
그러네.
아니, 너무 깨끗해. 계속 붙어있다라고 치기에는 너무 깨끗해.
<laughs> 그러니까
네.
그러네.
정말 보란 듯이 이렇게. <laughs>
어? 아, 매일 닦는다고요? 아, 진짜요? 네, 2008년이네요. 8월 5월 31일.
그렇죠.
2008년이면 몇 살이야? 잠깐만. 7년 전이잖아. 22. 5월 31일. 와, 장난 아니네. 저 때가 이제 그 아까 골드2 저기 홍대 그 밑에서 있었을 텐데, 그때 첫 번째 콘서트 할 때 아는 애들 다 불렀죠 뭐. 예, 어떻게 꾸역꾸역 채워지게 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했어요. 그래서 아, 저 이제 심슨 저거 있잖아요. 저것도 누가 만들었냐 저거?
누구?
아니 이거 누가 알아왔는데?
네, 내가.
아, 얘가 알아왔나?
뭐가? 응?
알아? 이거 심슨 만드는 거 인터넷에서 어디서 찾아가지고 그래서 저거 해가지고 재영이가 이거 포스터 만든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도 나름 머리 스타일 이런 거를 다 또 이제 만들어서 붙인 거예요, 저게 또.
예.
그 왜 심신으로 했는지 아무런 연관성은 없지만 그래도 나름 멤버들이랑 비슷하게 해서.
그냥 그 당시 때 그냥 웃겼어요 이게.
아니 근데 맞아.
그치?
근데 난 아직도 이해 안 가는 게 난 왜 나시고 저거예요 색깔.
웃겼어요.
모르겠어. 네 이미지가 그냥 그때 그래서 <laughs> 되게 잘 어울렸다고 생각해서 저렇게 한 건데.
근데 진짜 사람들이 다 누가 누군지 알더라고요.
그치.
예, 되게 잘 만들었어. 저 포스터는 항상 정감이 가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 굉장히 뜻깊은 날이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 모셔서 축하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져서 너무너무 좋고요. 네, 더워도 좀 <laughs> 참으세요. 밖은 굉장히 춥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간사하죠? 분명히 오늘 올 때 춥다가 아, 뭐 비와, 추워 이러면서 왔을 거 아니에요. 근데 들어와서 아, 더워! 지금 이러는 거 아니에요. 네, 나가면 또 추워집니다, 여러분. 잠깐만 참으시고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다음 곡은요, My Precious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물 좀 있나요? 물. 저 물 좀요.
불이라고 하는
왜요? 한 대 피시게요?
불 좀 주세요. 불 있나요? 이런 줄 알았어.
설마 나가서 사야 되는 거 아니죠? 네. 아, 자꾸 옛날 생각이 엄청 많이 나네, 이거. 네. 백산수. 지진희 씨가 선전하죠, 요즘. 백두산 해발 670. 이거 어떻게 풀었지?
아, 이번에 발라드를 좀 해볼게요. 아, 근데 가사가 진짜 기억이 안 나요. 네. 아, 뭐하지? 오케이, 오케이. 약국에 가면 안녕 여자친구? 안녕 여자친구 내가 분명히 장담하는데 후렴 섞어 부를 거예요. 아마도. 안녕 여자친구 한번 해볼까요? 안녕 여자친구 하지 말까?
난시해 그럴 거면. 예.
나 진짜 아예 기억 안 나. 응? 아예 기억 안 나. 발해도 간당간당해요. 발해도 좀 간당간당하고. 안녕 여자친구 해보겠습니다. 추억 진짜 많네.
나비를 해야지 그러면.
왜? 나비도 하고 안녕 여자친구도 하고. 안녕 여자친구.
들었어요. 그 첫 부분 코러스를 같이 해야 되는데 저요? 제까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지 않을까요? 그러지 않을까요?
아, 선풍기 틀었어요. 여러분들 더우신가요?
그렇습니다. 네, 안녕 여자친구 들으셨고요. 요즘 공연이 되게 많아졌죠. 네, 좋아요. 그래서 네. 공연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아, 뭐 이렇게 분위기 왜 이러지? <laughs> 다음 곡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평소에 SBS란다. <laughs> FB에서 뭐 했지?
진짜 옛날에 하던 거는
옛날에? 솔로? 솔로.
그거는 진짜 혼나요 하면은. 네.
옛날에는 진짜 안 만날 줄 알고 했는데 살다 보니까 이게 만날 일도 있고 뭐 그러더라고요. 아, 아, 비너스 기억도 안 나, 진짜. 아시발꿈 많이 했고. 기치와도 그렇고. 아, 옛날에 뭐 했지? 스타도 근데 스타 이번에 콘서트 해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가사를 그렇게 다 외우고 있지 못해요, 사실. 네, 죄송합니다. 네. Just the Way You Are 있었다. 아, 오랜만에 다 기억을 하네. 신기한데? 예? 너무 그거요, 제가 지금? 와, 진짜 추억의 노래다, 이거. 시작이 어떻게 되는지도 기억이 안 나. 첫 가사가 뭐였지? 예? 처음 듣는 노래예요.
처음에 뭐지 진짜?
아, 진짜 모르겠어. 가사 아예 생각 안 나, 저. Such a beautiful 이건 기억나. 진짜 이거 옛날에 우리 그 뭐야 콘서트 때 그 어쿠스틱 버전으로 하고 그 뒤로 진짜 쳐다도 안 봤어요. 한 번도. 네.
아, 맞네. 어쿠스틱으로 한번 했었죠.
한 번 했었지.
네.
에? 연말 코네요? 연말 코 벌써 다 짰는데.
아,
네. 그럼 셀리 바꿔야 돼요.
그걸 하나 바꾸면서 큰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다 바꿔야 될 수도 있어서.
네. 킬러퀸. 킬러퀸 1절 그럼. 나 2절 기억이 안 나. 마무리가 어떻게 되는지 지금 아예 기억이 안 나. 뭐 3연음으로 막 가다가 끝냈는데.
맞아요, 맞아요. 원래 뒤에는 막 신나게 하는 게 있는데.
빰빰빰빰 이렇게 막 했었는데. 네. 굉장히 이게 만약에 진짜 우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 말고 그냥 일반적으로 오셨던 분들이 만약 이런 걸 보다 보면 딕펑스 장난하냐고, 여기 지금 무대에서 합주하고 진짜 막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사실. 오늘 한번 모니터링을 해보겠습니다. 그 사람 잡을 겁니다. 얼굴 다 기억했어요. 다음 곡 뭐하지?
고백해주세요, 고백. 그게 아니고.
아, 우리 팝송 커버를 되게 많이 했구나. 와. 짝사랑? 짝사랑 기억이 안 나요. Creep? Creep은 쉽지. 쉽죠? 뭐지 이거? Desperado? <laughs> Desperado 나 몰라. 네. 너무 높아. 그리고 이거 키가 아니야. D키야, D키. Desperado, why don't you come to your sense? 근데 우리가 한 적 없어. 한 번도. <laughs> 한 번도 한 적 없어. 이거 내가 혼자 피아노 치면서 불렀는데. 아무튼 이글스의 Desperado 잠깐 들으셨고요. 다음 곡 뭐 One Angry 한번. 옛날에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뛰어다녔지 막. 점프 막 엄청 하고 그랬는데. <laughs> 와. 한 곡이 끝날 때마다 추억에 젖어요 자꾸. 한 곡이 끝나면서, 그러니까 노래하면서 그때 생각이 나가지고 추억에 젖어가지고 노래가 끝나면 멘트가 이어지지 않고 자꾸 뭐랄까 음미하게 되네 그 추억을. 마음으로.
죄송한데 물 좀 주세요. 두 개는 좀 부족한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아, 니 먹자고 말고. 장난이고.
아, 내가 준? 아, 1리터짜리 주시는
여기 처음 오신 분 있어요?
딴딴딴딴.
계세요? 되게 많으시구나.
어, 저희 처음 오신 분?
여기 처음 오신 분들. 오. 그것도 누가 드신 것 같은데?
몸이 약해서 남이 먹던 거 먹으면 면역력이 약해요. 힘들어집니다. 무슨 일? 아, FB 처음 오신 분들 많아요? 네! 되게 많네? 어이 뭐야, 거의 대부분이잖아. 아 진짜로? 그러면 저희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슈스케? 슈스케 때부터? 오. 그럼 우리 옛날 사람 다 어디 갔어? <laughs> 아, 몇 명 있어. 몇 명 있는데 <laughs> 다 어디 갔어? 이 사람들. 어?
다른 밴드한테 가셨어요.
뭐 잔나비 보러 갔나? 어? 잔나비랑 같이 술 먹는데 이렇게 보컬하는 애 이름 뭐더라? 정훈인가? 정훈이가 형네 팬들이 저희 공연 많이 보러 와요. 막 그러던데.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잔나비 잘하죠 근데. 네.
왜?
너무 많은 사람들이 내라 그래요.
잘하니까. 아.
뒷박스도 잘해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왠지 말 잘못했다가 또 막 어디 올라갈 것 같아. 아, 요즘 그냥 막 궁금해요. 막 그 옛날에 같이 클럽 공연 많이 하던 팀들, 뭐 저희랑 또 많이 하던 팀들 누구야?
로맨틱 펀치.
로맨틱 펀치. 뭐 로파 형들은 뭐 계속 하고 있고, 아싸 형들도 뭐 예리는 이제 끝났고 해체. 아니 끝났다는 게 해체했으니까 이제. 그리고
고고스타.
네미시스 형들도 아직도 계속 해요. 계속 승호 형 뭐 페이스북에 많이 올리더라고요. 자기 얼굴 사진 그렇게 올리더라고요. 맨날 자기 사진만 올려.
그 형들 대부분 SNS 잘 하시더라고.
<laughs> 자기 사진만 그렇게 주구장창 올리시더라고요.
뭐 하는지 다 알아요, 되게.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아까 뭐 방울악단 그 팀도 해체죠?
방울악단 해체해서 지금 이제 다른 팀 킹스.
그렇죠.
네.
킹스의 전신이 방울악단인 거고 그러면.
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활동하고 있고, 또 뭐 스팟라이트 이런 팀들도 있었어요.
아 맞아, 스파나이트 형들.
스팟라이트.
그분들 보고 싶어요. 네바다.
네바다 51.
네.
네바다주 그거.
네 맞아요.
51번째 주로 네바다 51 아니에요?
그죠? 네. 맞아요.
맞죠?
네.
맞아, 그 형들. 이지보이.
아 이지보이.
심지어 이지보이 우리 예전에 같은 회사였어.
아 맞네, 옛날에.
<laughs> 아 맞다, 인군이 형 며칠 전에 만났어요. 제가 이지보이 드럼 치는 형 며칠 전에 만나가지고 합주하고 있더라고요. 합주실에서 만났는데.
죄송해요. 너무 저희만 아는 얘기를 하는 거네.
아 그러네, 이지보이를 잘 모르시겠구나. 아 그런 팀들 다 뭐 할까 되게 궁금하네요. 벌써 그게 한 5, 6년 전 일이니까. 네, 다들 벌써 잘 살고 있겠죠? 네. 다 같이 모여서 공연 재밌겠다.
그러니까 옛날처럼.
아, 또 다른 곡을 한번 해볼까요?
I got you.
I got you. I got you 기억나?
나 오늘 처지는 곡만 하고 싶은데.
아, I got you? 네, Creep해, 그 Creep. 나 Creep은 다 알아.
Creep.
When you
크립을 풀 밴드로 한 적이 있어요?
몰라요?
없을
아니 옛날 어쿠스틱으로는 한 적 있는데 이렇게 풀 밴드로는 한 적이 없어요.
아, 풀 밴드로 한 적이 없어요?
해봐요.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서 이거예요.
해봐 해봐 해봐.
저희 사실 다 끝났어요.
자, Tonight 마스터링 다 끝났어요.
네, 음원은 다 끝났어요. 네, 맞아요.
오늘 영국에서 왔다고요?
영국에서 따끈따끈하게 비행기 타고
네.
아, 그렇죠.
페덱스로.
맞아요.
네. <laughs> 소포 왔습니다.
진짜요? CD로 오거든요.
네, 페덱스로 왔습니다. 와가지고 들어봤어요. 오, 개굿, 개굿. <laughs> 개굿, 개굿. 괜찮아요, 진짜. 되게 믹싱할 때까지는 사실 좀 긴가민가 했거든요. 근데 마스터링 하니까 확 좋아지더라고. 난 그렇게 바뀔 줄 몰랐어.
진짜. 솔직히 그냥 음악하는 사람이 잘 이렇게 미묘한 차이를 이렇게 잘 모르니까 너무 미묘해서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그래서 일부러 믹스 해놨던 거랑 마스터링이랑 비교해서 들어갔는데 아, 좋아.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녹음도 그냥 다 외국에서 다 해버리려고요. 네. 이제 미국물 뭐 저기 한번 바다 건너 와야 돼.
자, 미국이 아주 좋아요.
네. 좋아, 좋아. 괜히 가는 게 아니야. 그런데 한번 가서 저기서 한번 애비로드 이런데 한번 해보도록. 돈을 많이 벌어야겠죠, 일단? 돈 많이 벌고 가서 해요. 아, 이제 슬슬 시간이 다가오네요. 사실 지금도 오버됐어요. <laughs> 지금도 오버됐어요. 에?
지금 당신들 돈에 지금 더 지금 플러스 돈 더 낸다고요? 10만 원인데 한 사람.
<laughs> 갑자기 바뀌었어. <laughs> 아, 곡을 뭐 해볼까? And And.
네, 그거 하자, 그거 하자.
아니 근데 진짜 저 해보고 싶은 거 있는데.
<laughs> 고마워요.
문화상.
네.
고마워요.
아, 친구 노래 잘하네. 아니, 친구가 노래방 많이 다니나 보네. 마이크를 이렇게 잡어. 딱 이렇게.
제발 좋은 추억으로 남길.
<laughs> 집에 가서 삭제하는 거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한 시간 더 하라고요?
막차 끊었는데.
막차가 몇 시인데요?
11시.
11시? 그럼 지금 딱 나가서 PC방 가서 딱 1시간 하고 깔끔하게 가면 되겠다. 아, 마지막 곡 뭐 할까요?
지바! 지바!
지치바?
지바!
지치바?
네!
오케이.